자, 오늘 신규 이벤트 공지 영상이 엄청나게 떴습니다. 솔직히 상세 공지가 먼저 떴어야 정상인데 상세 공지가 뜨기도 전에 이놈의 할로윈 이벤트 이벤트 공지가 떴어요. 거의 뭐 과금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걸 좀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벤트로 신규 이벤트 로그의 비밀 홀리데이 토큰샵 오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은 Marvel 퓨처파이트 지엠 나타샤예요. 예종, 어, 각종 상품 구매와 출석 보상으로 획득한 토큰을 여기서 교환하세요. 이벤트 상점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 홀리데이 토큰을 다양한 고급 아이템과 특별한 시즌 테마 유니폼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써있는데, 요번에 토큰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한정판 유니폼은 바로 로그입니다. 그래서 로그 유니폼 어디서 사나요? 한정판 유니폼 어디서 사나요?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요. 토큰으로 얻을 수 있는데 이 토큰을 어디서 얻는지는 이 이벤트 공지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그의 비밀 홀리데이 토큰샵이라 되어 있는데 토큰 획득 기간은 십이월 이십칠일 날 공공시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까지 토큰이 획득이 가능하고요. 상점 오픈 기간은 이십팔일부터 일월 십이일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홀리데이 토큰을 모아 상점에서 다양한 아이템을 교환해 보세요라 되어 있는데 토큰샵 구매 리스트입니다. 로그 요번에 새로운 유니폼 겨울 비밀 작전이 토큰 삼십 개, 매직 크라코아 겨울 삼십 개, 블랙캣 삼십 개, 화이트 폭스 삼십 개, 그엠프 홀리데이 파티 삼십 개, 홀리데이 비밀 상자 열다섯 개, 골드 오만이 토큰 한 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보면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언제적 유니폼인데 아직까지도 정가를 받을 건가? 예? 솔직히 뭐 미리 사신 분들, 정가에 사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저도 계속 정가로 샀거든요. 근데 한 이, 삼 년 된 거는 좀 할인을 해주는 게 어떤가. 솔직히 지금 그엠프 홀리데이 파티 지금 이거 있어봤자 메타에 쓰임도 없어요. 예. 이런 건 좀 싸게 주고, 화이트폭스 라이프스타일 이거 진짜 좋습니다. 좋은데, 좋은, 좋다고 해서 가격 토큰이 삼십, 이걸 굳이 고수를 해야 될까요? 예. 전 이것도 좀 안타깝다고 생각되고, 한정 유니폼 몇 개들은 다 현지 유니폼이다. 근데 솔직히 이게 뭐 엄청 꼴리고 뭐 그러면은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근데 솔직히 안 꼴리잖아. 예, 그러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예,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매직 크라코아의 겨울도 작년 유니폼이죠. 작년 유니폼인데 진짜 하도 쓸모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할 때 한정판 이제 연수차 지난 거는 좀 싸게 싸게 파는 게 좀 낫지 않을까. 뭐 다섯 개 할인된 가격, 열 개 할인된 가격, 뭐 이렇게 좀 해야지 다 똑같은 가격으로 팔 이유는 없을 거라고 생각 들어요. 오히려 이걸 조금씩 토큰을 깎아서 파는 게 또 좀 더 유저분들, 복귀 유저분들 아니면 신규 유저분들이 좀 더 게임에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진짜 아직도 이렇게 똑같은 가격에 파는 거는 조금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홀리데이 비밀 상자 구성품 리스트가 오성 아티팩트 열여덟 종, 그리고 사, 사성 아티팩트 열여덟 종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는 게 또 필 콜슨 요 아티팩트가 보이네요. 씨티피 뭐 이거 주는데, 솔직히 뭐 이거 뭐 과금 엄청 하시는 분들이나 사시지 뭐 저 같은 사람은 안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토큰을 어디서 얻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벤트 기간에 과금을 한 만큼 토큰 수가 부여가 됩니다. 한마디로 어, 한 만 이천 원 정도 수수료 포함해서 만 이천 원 정도를 구매를 하시면 토큰 열 개, 그래서 토큰이 총 삼십 개가 필요하니까 이걸 살려면 삼만 삼천 원 정도, 삼만 오천 원 정도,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 들여서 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점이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가 얘기해 드릴게요. 조금 더 싸게 사는 방법. 그리고 겨우, 겨울 비밀작전 업데이트 이벤트라고 되어 있는데, 새로운 모습으로 작전을 수행 중인 로그와 필 콜슨의 성장을 위해 이벤트가 진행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겨울맞이 비밀작전 업데이트라고 되어 있는데 필 콜슨과 로그가 보이게 되죠. 그래서 겨울 비밀작전 되어 있는데 시즌 유니폼 판매, 예, 필 콜슨 유니폼이랑 로그 유니폼을 판매하게 됩니다. 정말 아직도 열받는 거는 이거에 대한 상세한 어, 어, 스펙이라든지 능력이라는 상세 공지도 안 올라왔는데 이거 팝니다 이러고 있어요. 네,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래서 필 콜슨 같은 경우에 할인된 가격이 아닙니다. 이거 한정판이기 때문에 할인된 가격이 아닌 천칠백오십 수정, 그리고 로그 이거 홀리데이 토큰 삼십 개, 그리고 그 외적으로 수정으로 살 수 있는 한정판 유니폼이 싹 다 풀립니다. 그래서 아, 싹 다 풀린다는 게 아니라 한정판 유니폼 중에 홀리데이 name tag가 있는 것만 다 한, 오픈이 됩니다. 그래서 그루트, 데드풀, 그리고 킹핀, 매그니토, 화이트폭스, 그웬풀, 블랙캣, 매직, 이게 한정판이기 때문에 요게 요번 겨울 유니폼 홀리데이 이벤트를 통해서 풀린다 라는 거고, 가급적이면 저는 개인적으로 매그니토는 꼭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직 내가 너무 초보다 하시면 홀리데이 파티 정도, 요 데드풀 요거, 요거 하나 정도 사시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전체 유니폼 할인이 사십 퍼센트 할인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 유니폼 할인 언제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사년 일월 삼일까지 전체 유니폼 전체적으로, 아 물론 한정판 제외하고 전체 유니폼은 전부 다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사십 퍼센트 할인의 가격으로 사실 수가 있고요. 성장 보너스 미션, 이건 어차피 우리가 어, 볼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고인물 분들이나 하시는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 영웅 랭킹 이벤트, 이것도 완전 고인물 분들이나 하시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고요. 겨울 비밀작전 특별 칠 일 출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라고 보면 일 일차에 X 유전자 백 개, 그리고 골드 오십만 골드, 그리고 삼 일차에 생생데이터 백 개, 엠크랑 크리스탈, 피깃, 부스터 포인트, 그리고 칠 일차에 이게 중요한데 홀리데이 토큰 열 개를 공짜로 줍니다. 근데 아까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토큰을 삼십 개를 모아야 유니폼을 살 수가 있어요. 토큰이랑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열 개를 칠 일차 출석에 열 개를 주는다고 했죠. 그래서 한마디로 요거를 공짜로 받으신 다음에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정도 구매를 하시면은 토큰 스무 개가 있겠죠. 그거랑 합쳐갖고 삼십 개를 만든 다음에 한정판 유니폼으로 교환을 하시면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사실 수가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홀리데이 특별 이벤트 스테이지 오픈이라고 되는데, 이건 뭐 매번 하는 똑, 똑같은 이벤트입니다.
특별한 뭐 던전 같은 게 생기고요. 이거 클리어할 때마다 이벤트 토큰을 얻게 되는데 이 토큰을 다 모아서 깠을 때 랜덤 박스 중에 뭐 유니폼 신화권, 타이탄 부품 상자, 피닉스 깃털, 그리고 분노 안 나와요. 예, 씨티피가 나온다는 표현인 것 같은데 분노 절대 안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랜덤 박스가 있다. 이런 거 까시면 좋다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에픽 퀘스트 라이즈 오브 더 엑스맨 추적 스테이지 X 유전자 두 배입니다. 그래서 엑스맨 관련된 업데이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로그랑 비스트 그리고 스톰 그리고 사이클롭스의 에픽 퀘스트를 돌 때마다 나오는 생체 데이터의 개수가 두 배 정도 증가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체 데이터 빨리빨리 얻을 수 있게. 그리고 세력전을 시작한다고 하는데 정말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세력전 뭐 이렇다는데 예, 뭐 알바야. 예, 세력전 별 이제 별 재미도 없고요. 그리고 일 등급 암흑 반물질 혼돈의 논스톤 감자랑 무지개 떡을 준다. 백 개씩 참 많이 줍니다. 예. 백 개씩? 예, 정말 대단합니다. 차라리 이거 할 바에 그냥 섀도우랜드 올라가고 말죠. 그리고 에너지 보너스 미션, 에너지를 쓰면 쓸수록 주는 건데, 예, 정말 맛대가리 없는 거고요. 차라리 전부 다 부스터 포인트로 준다 그러면 정말 각 패치라고 할 수 있는데, 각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정말 맛대가리 없는 것들만 잔뜩 주게 된다. 그리고 아티팩트 해제 비용 알바 없고요. 그 외적으로 또 이벤트가 진행되는 게 무엇이 있는가라고 보니 세 번째 필 콜슨의 홀리데이 상자 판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 콜슨의 홀리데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이거 삼천삼백 원짜리 그리고 만 천 원짜리 팔겠죠. 예, 늘상 똑같습니다. 그래서 홀리데이 토큰을 이렇게 과금을 하게 되면 만 천 원 정도 구매하시면은 홀리데이 토큰을 열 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토큰 어디서 구매하는지 또 물어볼 수 있어요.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돈을 쓰는 과금 패키지를 샀을 때 만 천 원 대비 토큰 열 개입니다. 또 물어보시면 바보예요. 그래서 토큰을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상점에 가시면은 토큰 모양이 있을 겁니다. 사는 패키지마다 토큰 모양이 있는 걸 확인하시고 그 개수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구성품은 뭐 별거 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맨날 하던 이벤트 똑같이 이름만 바꿔서 합니다. 거기에다가 연말 미니 패키지 판매 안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조금 신기해서 좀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미니 패키지라고 되어 있는데 연말 미니 패키지 샵 원 판매 가격 이천오백 원인데 수정 백 개, 궁금의 경험치 칩 스무 개, 골드 스무 개, 그리고 이 티어 선택권을 줍니다. 거기에 홀리데이 토큰 두 개를 이천오백 원에. 이건 솔직히 뭐 그렇게 뭐 맛있다라고 보기 힘들겠지만 초보분들 중에 티어 투 선택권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티어 투 선, 영웅 선택권을 이천오백 원 주고 산다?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연말 미니 패키지라고 되어 있는데 수정 칠백 개, 그리고 궁극의 경험치 칩 백 개, 그리고 골드 백만 원, 그리고 육성 프리미엄 영웅 선택권 한 개, 그리고 홀리데이 토큰 열 개 해서 만 이천 원. 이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육성 프리미엄 선택권은 어떤 거죠? 한마디로 저 매생 캐릭터 또는 매 캐릭터를 고를 수 있는 프리미엄 영웅 선택권입니다.
그걸 받으면서 홀리데이 토큰 열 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만 천 원짜리 패키지를 사게 되면 홀리데이 토큰 열 개를 줍니다. 근데 거기에 천 원을 더 더해서 이걸 사게 되면 수정도 얻을 수 있고요. 거기에다 육성 프리미엄 영웅 선택권도 얻을 수 있고 토큰도 열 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사는 거 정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 이거 사셔갖고 원하시는 캐릭터 고르신 다음에 그 생체 데이터 갖다가 유니폼 강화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저는 이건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만 이천 원짜리 중에 연말 미니 패키지 샵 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 이천 원 주고 고급 승급권, 이 티어 승급권 사는 건데 요거는 뭐 선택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조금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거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외적으로는 영웅 아티팩트 일에서 육 확률업, 어, 확률업이 되겠냐고. 되겠습니까? <laughs> 안 되겠. 이거 뭐 돈 주고 뽑을 사람이 있을까? 예, 수정 막 들여가면서 뽑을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나물의 그 밥입니다. 이벤트라고 해봤자. 그리고 홀리데이 아티팩트 선택권 릴레이 패키지 판매 오픈. 릴레이팩인데 뭐 정말 뭐 디자인만 열심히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별다른 건 없어 보입니다. 그냥 아티팩트 팔아 넘기는 그런 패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솔직히 상세 공지가 먼저 올라오고 나서 이벤트가 나와야 되는데 이벤트 공지가 먼저 올라오고 상세 공지가 올라오는 기괴한 상황이 벌어지는 지금 마블 퓨처 파이트예요. 어차피 홀리데이 이벤트라는 건 크리스마스 기간에 좀 더 풍성하게 하는 것이 목적인데 크리스마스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와서 오 초짜리 첩보 소식 내면서 업데이트도 어, 언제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크리스마스 이벤트 공지를 보시게 되면요, 어떤 게 있을까요? 로그의 비밀의 홀리데이 토큰샵을 보게 되면은 상점 오픈 기간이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지금 영상 찍고, 찍고 있는 시간이 십이월 이십육일이에요. 한마디로 내일 모레 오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수요일날 상세 공지가 올라올 거고 이십팔일날 목요일날 업데이트가 된다라는 것을 여기서 유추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뒤늦게, 예, 정말 뒤늦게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느낌이라서 좀 많이 식은 이벤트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